안녕하십니까, 양평 왕대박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서종면 문호리에 나왔습니다. 문호리라는 곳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문호리도 상당히 넓습니다. 문호리도 넓은데 오늘 찍을 집은 서종아시도 가깝고 모든 생활 편의시설이 도보가 가능합니다. 여기가 그 남향터예요. 우리가 그 문호리 쪽은 북한강을 보기 때문에 거의 서향, 북향이 많은데 요쪽 라인이 남향터입니다. <laughs> 그게 큰 장점이고, 그리고 신축이에요. 거의 신축입니다. 신축이고 뭐 면사무소니 뭐 마트, 그리고 남한강 산책로가 다 도보거리예요. 그리고 여기가 좀만 내려가면 버스 정류장도 있어요. 그게 이제 잠실까지 갑니다. 잠실까지 가는 버스도 있어요. 오늘 찍을 집은 좀 유심히 봐주셨으면 합니다. 고급주택이에요. 고급주택이고 아주 그냥 직영건축으로 잘 진 집입니다. 여기는 이제 북한강이 보여요. 저렇게 이제 북한강이 보이고, 오늘 찍을 집이 이 집입니다. 이 집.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고, 요게 이제 그 문이고, 여기가 이제 주차 박스가 요게 19평 됩니다. 요게. 그리고 요 차는 이렇게 이제 주차 두 대 이렇게 될 수가 있고, 이렇게 자동으로 다 돼요. 그리고 제가 봐서는 요쪽은 창고로 만들어 가지고 무슨 뭐 잡다한 거 그런 거 진열했으면 합니다. 가다 보면 저기 중에도 이제 계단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렇게 문도 다 해 놓으셨고, 그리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 여긴 또 조그만 창고가 있죠. 이런 식으로, 이런 데 계단 밑에 이런 식으로 해놨어요. 그리고 주차는 여기다가 이제 뭐 두 대를 대고, 저 위에도 또 한 주차를 한 두 대 댈 수가 있어요. 거기는 이제 그 손님들 오셨을 때 손님들 편의를 봐주기 위해서 여기가 주차 두 대가 넉넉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쪽에는 또 공터예요. 공터다 보니까 뭐 손님들 많이 오셨다. <laughs> 여기다가 쭉 대시면 됩니다. 오늘 찍을 집이 이 집입니다. 아주 실내 인테리어가 사모님들이 좋아하실 수 있는 실내 인테리어로 돼 있어요. 아주 동선도 좋고 구석구석 아주 좋습니다. 여기 이 집도 사모님이 그 설계를 하셨어요. 실내 인테리어를. 그러다 보니까 그 주부의 마음을 잘 알죠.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큐블럭으로 <laughs> 위를 이제 보강토도 쌓고 큐블럭을 이렇게 싹 돌렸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주차는 외부 주차는 또 두 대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저쪽 그 차고에서 올라가는 것보다 이쪽으로 올라가는 게 상당히 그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은 여기는 풀날 일이 없어요. <laughs> 그게 이 집의 또 큰 장점입니다. 여기 데크도 대리석으로 이렇게 깔아 놓으셔 가지고 그냥 물 청소만 하면 돼요. 여기 정원입니다. 정원도 풀 날 일이 없죠. 풀 날 일도 없고 그냥 관리하기 좋게 딱 여기 <laughs> 잔디도 요만큼만 이렇게 여기 보게 되면 아직 신축이라 그렇게 뭐 조경은 아직 자리를 안 잡았어요. 이런 식으로 요 끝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집은 진짜 실내 인테리어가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게 땅이 171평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나와요. 외관은 이렇습니다. 저 위에 태양광도 있고, 그리고 이제 저 여기가 뭐냐면은 요게 이제 그 차고에다가 차를 세워 놓고 올라오는 계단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서 보게 되면 저렇게 북한강이 또렷하게 보여요. 여기는 저 앞이 바로 그 문호리 생활권이에요. 여기 가면 이제 뭐 버스 정류장부터 해서 음식점, 마트 많죠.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면사무소가 있어요. <laughs> 그런 생활 편의시설이 상당히 잘 돼 있는 터입니다. 이 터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끝에서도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집은 그냥 실내 인테리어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요게 이제 현관문이에요. 이런 식으로 현관문은 이렇게 돼 있고, 이런 식으로 가보겠습니다. 뒤는 이렇게 나와요. 뒷 공간은. 여기는 이제 난방이 LPG라 이런 식으로 뒤는 이렇게. 그냥 하나하나 요런 데도 이제 뭐 꽃 같은 거 심어 놓으시면 상당히 예쁘리라 봅니다. 그리고 외장 마감이 상당히 잘 돼 있어요. 꼼꼼하게 이렇게 돌아가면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여기는 뭐 각 공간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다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요새는 이게 그 담장을 이렇게 이제 큐블록으로 이렇게 마무리하는 게 그 상당히 그 미적 감각이 좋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보시게 되면은 큐블록으로 이렇게 상단을 싹 돌렸잖아요. 그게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데크가 넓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중정이에요. 여기가 이제 폴딩도어로 돼 있어 가지고 문을 열어 놓으면 시원하죠. 근데 이 집은 실내 인테리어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laughs> 그리고 창들이 다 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개방성도 좋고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 찍을 집이 이 집입니다. 그럼 들어가기 전에 또 개략적으로 말씀드리고 안으로 한번 또 쓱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토지 면적이 171평입니다. 거기에 이제 도로 지분이 16평 포함되어 있고, 이게 건평이 81평이에요. 81평이고 주택이 60평. 저 위에는 태양광이 있어요. 저 태양광이 있다 보니까 한여름에도 뭐 4,000원, 6,000원 나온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정화조고 상수도, 그리고 난방은 LPG입니다. 방 3개, 화장실 셋 구조고, 여기가 알파룸이 2개가 있어요. 거기에는 하나의 그 취미 공간으로 쓰면 딱 좋으리라 봅니다. 그럼 이 인테리어가 멋진 집 안으로 한번 또 쓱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집은 하여튼 풀날 일은 없어요. 그냥. <laughs> 아유, 이거 풀과의 전쟁입니다. 풀과의 전쟁. 근데 여기는 풀날 일이 없어서 그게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으로 한번 쓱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여기가 이제 전실이에요. 전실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여기는 이제 신발장이 별도로 있죠. 이런 식으로 신발장이 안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그 사모님이 이제 실내 인테리어를 설계를 하셔가지고 그 주부의 마음으로 집을 졌어요. 요게 이제 뭐냐면은 이게 화장실, 게스트용. 요거는 이제 게스트용 화장실입니다. 아이고, 깨끗하죠? 이런 식으로. 요거는 이제 미닫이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거는 게스트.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냥 창이 커가지고 아주 그냥 개방감이 좋아요. 그리고 실링핀 다 돌아가고, 근데 뭐 마무리 상태도 좋고, 그리고 이 집은 하여튼 곳곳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다 돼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는 창을 크게 뽑아 놓으셔가지고 여기서 바라보는 전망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시원해요. 저기 가면 이제 북한강 조망도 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모든 편의시설이 도보거리에 있다는 게 큰 장점이죠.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거실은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집은 이제 주방입니다. 이게 그 사모님 직접 설계를 하셔가지고 주방이 이렇게 나옵니다. 아, 멋지죠. 이게 그 주부의 마음은 주부가 안다고 이렇게 나옵니다. 주방이. 맨날 주방이 저기 안에 처박혀 있는데 제가 항상 좋아하는 게 이런 주방이에요. 이렇게 탁 튀어가지고 요리할 만도 나고 그냥 사방이 뚫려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게 이 집의 큰 매력입니다. 그리고 뭐 원목으로 다 해놓으셔가지고 조화가 잘 맞아요. 여기서는 뭐 설거지할 맛이 나요. 북한강도 시원하게 보이고 밖에서 누가 뭐 하나 다 볼 수가 있고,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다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마감 처리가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쪽이 이제 그 다용도실, 이런 문도 하나하나 이렇게 세심하게 원목으로 이렇게 짜놔 가지고 좋습니다. 요게 이제 다용도실이에요. 이런 식으로. 다용도실도 이렇게 뭔가 좀 멋들어지죠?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렇게 라운드로 이렇게 다 잡아놨잖아요. 이런 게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이거. 여기가 이제 중정. 여기 중정인데, 이런 건 이제 손님이 오셨을 때, 놀기가 상당히 좋죠. 이런 식으로. 앞에는 이제 폴딩 도어로 싹 해 놓으셔가지고, 뭐 가을에는 문 활짝 열고, 즐기시면 됩니다. 이게 가구니 뭐니 이런 게 인테리어가 상당히 잘 맞아요. 조화가 잘 맞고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는 이제 1층에는 방 하나, 화장실 둘 구조예요. 아까는 이제 게스트 화장실을 보여드렸고, 이쪽이 이제 1층 주 침실입니다. 이런 식으로 깔끔합니다. 그냥 깔끔해요. 그냥 화이트 톤으로 그냥 깔끔하게 해 놓으셔가지고, 연애 실리팬이 상당히 많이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다 돼 있고, 여기서 바라보는 전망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냥 시원해요. 시원하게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거의 신축이죠, 뭐. 신축입니다. 신축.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화장실이에요. 여기는 이제 건조기, 세탁기 있고, 여기가 이제 그 드레스룸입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드레스룸도 이렇게 크게 빼놨어요. 따로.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 원목을 많이 사용하셔가지고 뭔가가 분위기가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다 이렇게 라운드를 잡았어요. 구석구석 보면은 이 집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다 이렇게 라운드를 잡았어요. 그리고 가구들이 조화가 좋아요. 확실히 사모님이 감각이 있으십니다. 이런 식으로 건식도 이렇게 빼놓으셨고, 거울도 이렇게 해놓고, 요게 이제 안방에서 쓰는 화장실입니다. 넓죠? 아, 넓고 아직 신축급이라 그냥 깨끗해요. 이런 식으로 깨끗하게 나옵니다. 아, 깔끔하고 욕조도 널따디하게 뽑아놓고 좋아요, 이 집. 아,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제 2층에는 이제 방 2개, 화장실 하나, 그리고 알파룸 2개가 있어요. 알파룸은 이제 뭐 취미 공간으로 쓰거나 뭐 여러 용도로 쓸 수가 있죠. 근데 여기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넓고 약간 낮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올라가는데 상당히 자연스럽습니다. 자연스럽고 다 이렇게 보면 다 화이트 톤이라 그냥 환해요. 환하고 뭔가 좀 깔끔합니다. 아, 깔끔해요. 이런데 보면 뭐 깔끔하잖아요. 이렇게 쭉 갑니다. 쭉 가면은 2층에는 방 2개, 화장실 하나, 알파룸 2개, 그리고 거실이 있어요. 아휴, 이런 것도 다 원목으로. 하여튼 실내 인테리어가 좀 색다릅니다. 여기가 이제 2층 거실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거실도. 아, 이런 식으로. 아, 거실도 뭐 2층 거실도 널따디해요. 건평이 있다 보니까 작지가 않고 널따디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폴딩도어를 열고 나가게 되면은 이렇습니다. 자, 이거 북한강. 북한강이고 저 앞이 버스 정류장. 거기 가게 되면 뭐 마트니 음식점 많고, 우측으로 가게 되면 이제 면사무소 나오고 그렇습니다. 올라온 김에 정원도 관리하기가 상당히 좋죠. 풀 날 일 없고 <laughs> 여러 아주 예뻐요. 아, 깔끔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비가림 뭐 다 해놓으셨고 좋아요. 요런 데서는 이제 뭐 티 한 잔 마시고 그럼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아, 근데 요런 것도 다 원목으로 세심하게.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방을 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방 깔끔하죠? 시스템 에어컨 다 돼 있고 실링팬 다 돼 있고 바닥도 뭐 쨍쨍하고요. 요런 것도 다 세심하게, 세심해요. 세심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방. 아, 이 방도 뭐 그냥 화이트 톤으로 그냥 깔끔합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다 돼 있고 실링팬 다 돌아가고 이런 식으로 여기서 바라보는 전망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여기 다 조그만 그 테라스가 있어요. 각 방마다. 아, 그래서 나가서 이렇게 밖을 다 볼 수가 있어요. 여기 한번 나가 볼까요? 이런 식으로 각 방에서도 다 나올 수가 있어요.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서도 뭐 북한강 뭐 시원하죠 뭐. <laughs> 여기가 남향터예요. 요 단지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2층에는 알파룸이 두 개 있습니다. 여기 알파룸, 여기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 알파룸입니다. 이런 데는 뭐 바깥 사람들 뭐 취미생활 하고, 여기는 딱 그 독서하기 좋네요. 딱 이렇게 테이블을 다 만들어 놓으셔 가지고 독서하기가 딱 좋은 공간이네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 바라보는 전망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알파룸에서 나오면은 여기가 화장실. 근데 여기는 다 인테리어가 다 원목으로 이렇게 해 놓으셔가지고 뭔가 되게 고급져 보여요. 고급져 보이고 건식을 이렇게 딱 빼 놓으셔가지고 상당히 멋있습니다. 멋있고 세련되고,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게 2층 화장실입니다. 2층 화장실도 이런 식으로 사이즈도 좋고요. 그리고 저쪽에도 가면 또 알파룸이 하나 또 있어요. 여기는 이제 그 취미, 여기는 이제 드럼이 있더라고요. <laughs> 드럼을 누가 치시나 봐요. 이런 식으로. 이런 게 알파룸이 있으면은 이렇게 이제 그 취미 공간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게 작년에 쓰던 트리까지 이렇게 있고, 누가 드럼 치시나 봐. 멋쟁이에요. 이런 식으로 나온다. 그러면 넓은 주방하고 멋들어진 거실 한번 더 보여드리고 밖에 나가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화이트라 그냥 뭔가가 좀 밝고 그냥 시원합니다. 이게 거실. 거실은 뭐 그냥 창을 크게 뽑아 놓으셔가지고 개방감이 좋아요. 넓다디 하고. 그리고 여기는 주방입니다. 주방이 진짜 멋있어요. 이렇게 주방 한번 더 보여드리고 밖에 나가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 주방은 정말 탐납니다. 이런 주방은 진짜 1년에 한 몇 개 봐요. 정말 설거지하고 요리할 맛 납니다. 북한강을 바라보면서. 그리고 여기가 이제 중정을 요렇게 또 잘 활용하셔가지고 손님들 오셨을 때 이렇게 해서 식사도 같이 하고 아주 멋있습니다. 이거 폴딩 도어로 다 해 놓으셔가지고 그러면 나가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나왔습니다. 집 기가 막히죠? 실내 인테리어가. 그게 주부의 마음은 주부가 잘 알아요. 내가 필요한 디자인. 오늘 주방, 거실 상당히 멋있었네요. 오늘 찍은 집이 이 집이었습니다. 위에는 태양광도 있고 그냥 건평이 있다 보니까 각 공간마다 다 활용도 있게 잘 실내 인테리어를 잘 하셨네요. 그리고 2층 저 거실 테라스하고, 그리고 각 방에서도 나올 수 있게끔 테라스가 다 돼 있어요. 그런 게 큰 장점이고, 뭐 1층에서도 북한강이 보이지만 2층에서 북한강이 시원하게 보이네요. 그리고 이 집의 큰 장점은 그 서종면 생활권이 다 도보거리라는 겁니다. 집의 큰 장점이고, 이쪽이 남향터예요. 그러다 보니까 터도 좋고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의 이 집의 매매가는 13억입니다. 13억. 이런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이상 양평 왕대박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